디모데전서 6장 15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15절에서 16절요. 15절. 그들에게 그가 나타날 때가 되면 그것은 나타낼 것이다. 그들에게 그가 나타날 때가 되면 그것은 나타낼 것이다. 그 축복과 남아있는 통치권이. <laughs> 잘 모르겠죠? 예. 그는 만왕의 왕이시며 모든 주의 주님이다. 여기 의가 의로 바꾸는 것이 더 낫겠죠? 제가 이렇게 많이 썼더라고요. 옛날에 해놓은 건 이렇게, 최근에 한 것은 좀 의자로 이렇게 많이 고친데, 때가 되면 축복의 통치권이 나타날 것이다. 그는 만왕의 왕이며 모든 주의 주님이다. 축복의 통치권은 새 생명의 통치권입니다. 이 통치권은 새 생명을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나라의 통치권이, 새 생명을 다스리는 나라의 통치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영화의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이 말씀으로 교제하는 모든 사람이 이 통치 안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 간단하네요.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니죠. 다 알겠죠? 우리가 새 생명으로 거듭나잖아요. 그러면 이 새 생명은 말씀이 사용하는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생명으로 태어났다 그럴 때 예수 생명은 하나님 말씀으로 태어난 걸 말해요. 하나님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문자나 그 소리가 아니에요. 문자나 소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해하면 돼요. 하나님의 뜻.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문자나 언어로 왔어요. 근데 그 문자와 언어는 뭐예요? 인간의 언어예요. 비록 인간의 언어고 인간의 이야기 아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이게 성경이죠. 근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도 똑같이 설명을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어떤 뜻이 있어요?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게 그 뜻이 뭐예요? 성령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뜻으로 거듭난 사람, 성령이 임한 사람, 다 같은 말이에요. 임한 사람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요? 말씀의 다스림을 받아요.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 육체를 사용을 해요. 이게 거듭난 새 생명의 삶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죠. 말씀의 통치를 받는다고도 말이 돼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고도 말이 돼요. 하나님의 뜻의 통치를 받는다고도 말이 돼요. 이 말 이해하겠죠? 16절. 오직 그에게만 죽음이 없다. 빛에 거하여 접근할 수 없다. 사람은 누구도 볼 수 없다. 사람들은 알 수 없다. 그에게 영원한 존경과 능력이 있다. 아멘. 거의 지금 마무리를 해가고 있죠. 디모데 전서를. 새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은 죽음이 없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거듭났잖아요. 하나님 뜻은 영원해요. 이 말 이해하시겠어요? 하나님 뜻으로 우리는 거듭났어요. 하나님 뜻은 영원해요. 우리가 하나님 뜻으로 살아요. 우리 죽지 않아요. 영원해요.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은 빛에 거하기 때문에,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 뜻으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 뜻이 내 육체를 사용하게 되는 사람, 그 사람은 어둠이 접근할 수 없어요. 이 어둠은 뭐예요? 사탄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개인 자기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접근할 수 없어요. 사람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사람으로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저 사람 거듭났네? 삶으로 드러나게 되겠죠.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드러나지 않겠어요? 이 땅에서 이 눈으로 드러나는 그 삶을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고 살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으로서는 이걸 사람은 <laughs> 이거 이해 잘 못해요. 그렇게 맨 제가 다시 반복하고 이해하고 또 반복하고 이야기하고 그래요. 성경 말씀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 안 가도 또 들어보고 믿고 또 들어보고 믿어야 돼요. 그러면 이해가 가요. 이해가 가면 알게 돼요. 새 생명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됩니다. 새 생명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뜻으로 거듭난 사람. 그러므로 새 생명에는 영원한 존귀와 영광이 늘 능력이 돼요. 이런 사람으로는 알 수 없어요. 이런 사람은 볼 수 없어요. 오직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만이 알 수 있게 돼요.
여러분도 이와 같은 것을 진리 안에 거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6장 15에서 16 거듭난 새 생명은 영원한 존경과 능력인 주님의 통치가 임한다. 설명을 들었으니까 한번 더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가요. 고맙습니다.